예, 와우예요, 님들. 예, 잠깐 구멍이 형하고 잠깐 지금 하고 있습니다. 노가리 방송하려다 잠깐 와우를 켜버렸네. <laughs> 구멍님, 알라르 잡으러 갈래요? 알라르 잡으러 갈래요? 아님 혼자 갑니다. 응, 그냥 일주일에 한 번씩 들어가는 던전. 10분 이내임. 구멍이 형 어디 갔어 이 형? 맵에는 보이는데? 이 형 왜 저까지 갔어? 저기요 개구멍님 왜 거기까지 가셨어? 여긴데? 잠깐만. 여기 왔네. 왔네. 오케이. 고고고고고. 고고. 아하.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따라오시면 돼요. 왼쪽으로 해서 지원해도. 야, 여기서 설마 알라르 나오는 거 아니야 진짜? 만약에 나오면 어떻게 되는 거지? 대레어 아닙니까 님들 진짜? 야, 알라르 나오면은 진짜 대박 사건 아닙니까? 야, 알라르 나오면은 구멍이하고 나하고 시계, 야, 주사위 돌려야 돼. 야, 레전드인데 그러면 또? 아이씨, 야, 안돼. 야, 나오는 것도 문제야. 안돼. 야, 기절되는 거 보니까 이거 내가 봤을 때 요번에 나온다. 내가 봤을 때 여기서 알라르 나옵니다, 여러분들. 이거 기절되는 꼬라지 보니까 이거 내가 봤을 때 나옵니다. 이거 알라르 나옵니다. 이거 100% 나옵니다. 오! 형! 와, 대박! 야, 진짜 나왔어. 야, 대박! 잠깐만! 형! 진짜 나왔어. 형, 진짜 나왔어. 이거, 형. 나 주면 안 돼? 알라르 나올 줄은 몰랐어. 야, 이거 미치겠다. 예. 오, 알라르 나왔다. 대박 사건. 이야.
지혜 기야 너무 좋잖아. 알라르의 재 기야 이걸 먹었어. 이야, 진정한 아저씨들만 먹을 수 있다는 바로 그 알라르의 재. 야, 이거 오그리마에서 이러고 있으면 그 바로 하나의 그 부러움 아닙니까, 님들? 이게 왜 좋냐면은 이렇게 잔상이 남아요. 잔상이 남아요, 님들 이렇게.